국민 여러분, 윤희숙의 희망공약 세 번째, 모두가 함께하는 연금개혁입니다. 우리나라 국민 대다수를 책임져줄 국민연금을 비롯해서 지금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같은 공적연금 모두가 파탄 위기에 있습니다. 이미 공적연금 부채가 2,500조에 달한다고 하니까 지금 우리 아이들은 태어나는 순간에 5천만 원 정도의 빚을 지고 태어나는 셈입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세대뿐 아니라 다음 세대도 연금을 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개혁을 해야 하는데 국민연금뿐 아니라 공무원연금, 사학연금도 함께 개혁해야 합니다. 다른 공적연금을 제외한 개혁은 반쪽에 불과합니다. 개혁이라는 말만 하면서 국민을 현혹시키는 것이 아니라 결국 더 내고 덜 받는 구조로 가야 한다는 말을 솔직하게 할 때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 고통은 어느 한 국민뿐만이 아니라 모두가 감내해야 합니다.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 사학연금, 군인연금의 위기를 낱낱이 펼쳐놓고 그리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논의와 합의가 있어야 합니다. 정치는 가짜 희망이 아니라 진짜 위기를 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위기를 솔직하게 말하는 것이야말로 미래를 밝게 만드는 시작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연금 개혁은 더 이상 피할 수도 미룰 수도 없는 국가적인 위기입니다. 연금개혁 첫 번째, 연금 폭탄이 터지지 않도록 모든 공적연금을 개혁하겠습니다. 국민연금은 우리 아이들과 청년들도 받을 수 있도록 개혁해서 고갈을 막겠습니다. 공무원연금과 사학연금은 국민의 세금이 투입되지 않고 자생할 수 있도록 구조를 개선하겠습니다. 연금개혁 두 번째, 제대로 된 논의 구조를 만들겠습니다. 저는 정당의 대표자들과 전문가들로 구성된 연금개혁 특위를 만들겠습니다. 전문성이 요구되는 영역과 사회적 대표성이 요구되는 영역을 분리해서 노사를 비롯한 이해 집단들이 자기 정치의 장으로 이 논의를 이용하는 것을 막겠습니다. 진지한 논의와 합의의 장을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연금개혁의 첫걸음입니다. 국민 여러분과 함께하는, 모두와 함께하는 연금개혁, 윤희숙이 이루겠습니다.